안녕하세요. 감동사연 채널 왈칵입니다. 오늘의 사연자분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홋카이도에 살고 있는 히카루입니다. 스무 살입니다. 제가 살고 있는 홋카이도 삿포로는 정말 아름다운 곳이에요. 자연이 매우 훌륭하고 눈도 많이 와서 겨울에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관광지죠. 저는 제 고향을 아주 사랑해요. 고즈넉하지만 순수한 매력이 살아있는 곳이거든요. 어렸을 적부터 부모님을 따라 숲속을 하이킹하는 걸 즐겼어요. 그리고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는 아버지가 무릎 수술을 받아서 이젠 혼자 즐겨야 했죠. 혼자 즐기는 등산도 굉장히 매력이 있어요. 나만의 속도로 즐길 수 있거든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혼자 등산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하지 말라고 주의를 줬어요. 그렇지만 좋아하는 걸 어떻게 멈춰요. 저는 청개구리 기질이 있었기에 부모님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근데 항상 똑같은 산만 타니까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버스를 타고 다른 동네의 산을 타러 갔어요. 그곳은 깎아지른 절벽과 울창한 수풀이 절경을 이뤄 사람들도 많이 찾는 곳이에요. 그래서 위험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도 많은데 설마 위험한 일이 생기겠어요? 저의 불찰이었죠. 어리다 보니 자연과 야생이 얼마나 무서운지 주제 파악을 못했어요. 평소 다니는 산이 아니다 보니 낯선 길이 조금은 이상했어요. 저는 그저 처음 온 산이니까 좀 이상한 기분이 드는 건가 싶었죠. 숲속으로 더 깊이 들어갈 때 묘한 쾌감이 느껴졌어요. 부모님 없이 혼자 이렇게 멀리 온 건 처음이니까 어른이 된 것 같은 기분이었죠. 홋카이도 산이 주는 무성한 초록빛과 저를 감싸고 있는 평온함에 저는 경이로운 느낌을 받았어요. 그렇게 저는 자연에 완전히 몰입했고 산을 오르던 사람들과 다른 길을 가기 시작했어요. 한참을 오르다 보니 등산객들과 많이 멀어졌고 저는 완전히 고립되었습니다. 갑자기 서늘한 공기가 느껴지면서 등골이 오싹한 거예요. 인간의 직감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머릿속에서는 경고주의보가 위잉위잉 울렸고 저는 당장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저 멀리서 검은 생명체가 보이는 거예요.
네, 바로 일본의 야생곰이었어요. 저는 극심한 공포가 휘몰아쳤고 꺄! 비명을 내지르고 말았어요. 이 소리를 듣자 야생곰은 저의 존재를 인식했고 천천히 저를 응시하고 있었어요. 아, 내 목숨은 여기까지구나. 곰에게 갈기갈기 찢겨져 죽게 되다니. 사람은 죽기 전에 주마등이 스쳐 지나간다고 하잖아요. 우리 부모님과 함께했던 추억들이 지나갔어요. 다 엄마 아빠가 가지 말라고 할 때 말 들을걸. 그 짧은 순간 전 엄청난 후회를 했어요. 그때 뒤에서 낯선 언어를 하는 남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그 남자는 저에게 속삭였어요. 아가 뒤로 온나. 조용히 저에게 얘기하며 등을 보이지 말고 뒤로 천천히 오라는 제스처를 했죠. 한국어를 하는 낯선 할아버지는 저를 구해주기 위해 여기까지 올라온 것 같았어요. 저는 할아버지의 행동을 따라하며 조용히 기척을 숨기며 뒷걸음질 치고 있었어요. 뒤에서 할아버지가 제 등 옷깃을 잡으며 넘어지지 않게 도와줬어요. 근데 야생곰이 도망치려는 제 낌새를 알아챈 건지 조금 더 빠르게 저에게 다가오는 거예요. 아, 이건 죽었다 싶어서 저는 눈을 질끈 감았어요. 그런데 옆에서 구 하는 할아버지의 엄청난 괴성이 들려서 깜짝 놀라 눈을 떴는데 할아버지가 검은 우비를 양팔로 들고 엄청난 소리를 곰을 향해 내지르는 거예요. 달려오던 곰은 할아버지의 갑작스러운 반격에 놀라 멈칫 서버리니까 한국 할아버지는 그 순간 말벌처럼 곰에게 달려가 콧잔등을 주먹으로 퍽퍽 때려버렸어요. 야생곰은 정말 놀랐는지 뒤로 넘어지고 미친 듯이 달리며 도망갔어요. 아마 할아버지가 검은 우비로 덩치를 엄청나게 키우고 미친 파워로 퍽퍽 치니까 자기보다 강한 짐승이라 생각했나 봐요. 곰이 도망가는 순간 할아버지는 제 손을 잡고 산을 빠르게 내려왔어요. 안전한 구역으로요. 저는 그 순간 할아버지의 뒷모습이 신처럼 느껴졌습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 내려온 천사 같은. 할아버지는 안전한 구역에 오자 놀란 숨을 내쉬며 저에게 일본어로 말했어요. 어린 소녀가 겁도 없이 그 위험한 곳에 가면 어떡해. 몸은 괜찮아? 라는 거예요. 저는 할아버지의 유창한 일본어 실력에 우선 깜짝 놀랐고 제 몸을 걱정해주는 따스함에 두 번 놀랐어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지상 덕분에 목숨을 구했어요. 아이고, 이 어린 자스가 진짜 니 죽을 뻔했다. 다음부터는 이런 위험한 곳 절대 가지 말거라. 할아버지와 얘기를 나누니 할아버지는 멀리서 들려오는 제 비명소리를 듣고 단번에 산을 뛰어 오르셨대요. 그리고 오르면서 야생곰을 마주쳤겠다는 직감이 들었고 대처법도 오면서 다 미리 생각해 오신 거예요. 할아버지에게 어떻게 그렇게 빨리 올라올 수 있었냐라고 물으니까 내 예전에 군대 있을 때는 이런 산 날라댕겼다. 나이 드니까 이렇게 오르니 숨이 좀 차네. 할아버지는 한국 군대 중에서도 최전방 수색대대에 있으셨던 분이었어요. 저는 너무 감동받아 오늘 저희 집에 오셔서 같이 저녁이라도 하자고 초대했는데 할아버지는 내일 아침 비행기로 한국으로 떠나야 된다고 거절했어요. 보통 일본인들은 이렇게 도움을 주면 엄청나게 생색을 내거든요. 그런데 할아버지는 당연히 어린 손녀 같은 아이가 위급한 상황에 있는데 구하는 게 당연한 거라며 대수롭지 않게 손을 휘휘 저으며 떠나시길래 할아버지 허리를 잡고 연락처라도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부모님에게 그 얘기를 하니 부모님은 그 생명의 은인을 그냥 보냈냐며 빨리 연락처를 알려달라고 해서 전화를 했는데 전화를 도무지 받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렇게 시간이 많이 흘렀고 할아버지는 여전히 저의 전화를 받지 않으시고 있답니다. 아마 할아버지가 준 연락처는 그냥 아무 번호나 적은 것 같았어요. 보상을 받고 싶지 않은 건가요? 시간이 많이 흐르고 저는 성인이 됐지만 문득 한국 할아버지가 떠올라요. 일본어를 할 줄 아는 할아버지가 멋있어서 저도 한국어를 열심히 공부했어요. 이 사연이 할아버지에게 닿을지는 모르겠지만 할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할아버지, 그때 제 목숨을 살려줘서 저는 이렇게 잘 자라 성인이 됐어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저는 어린 나이에 이 세상을 떠났을지도 모르죠. 답례를 바라지 않고 그저 정의로운 마음 하나로 사람을 구한 당신에게 영향을 받아 저는 일본 소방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처럼 멋있는 어른이 될 거예요. 그럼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히카루님, 정말 멋있는 한국 할아버지를 만나셨군요. 한국의 중년들은 어딜 가든 젊은 사람들을 위해 도움이 되는 말과 행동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이런 멋있는 한국 어른들 덕분에 한국이 이렇게 성장한 거 아닐까요? 이상 감동사연 왈칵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